과거와 미래에 대한 생각을 없애는 것이 우선인지, 현재에 대하여 주의를 기울이면 생각이 저절로 없어지는 것인지 어느 것이 우선인지 궁금합니다.
어, 우선이 있는 건 아니고 그 상황에 따라 다른 거죠. 때로는 과거나 미래에 대한 생각이 일어나면 그걸 버리면 되죠. 이제 쓸데없는 과거에 대한 미래에 대한 생각. 뭐 그, 그렇게 해서 그게 효과적이면 그렇게 하면 되고, 아, 아니면 이런저런 잡념이 일어났을 때 그냥 현재 몰두하는 게 효과적이면 그렇게 하면 되는 거죠. 어떤 방법이든지 효과적인 방법을 가지고 하면 됩니다. 그러니까 딱 이제 그 정해져 있는 게 아닌 거죠, 이게. 우리가 운전을 할 때도 보면 뭐 부산역에서 여기까지 운전을 해서 온다 하잖아요. 그럴 때 보면 어쨌든 안전하게 빨리 운전해서 오면 되잖아요. 그죠? 딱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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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오라는 매뉴얼이 있는 건 아니잖아요. 그 목적이 결국은 부산역에서 여기 해운대 청사포까지 오는 게 목적이잖아요. 여기까지 안전하게 빨리 오면 어떤 방법을 쓰든 좋은 방법인 거죠. 어떻게 운전을 하든. 마찬가지입니다. 그렇죠? 물론 다양한 이제 운전의 테크닉은, 배워야 될 테크닉은 있죠. 그죠? 운전하는 데 있어서. 하지만 그걸 어떻게 잘 응용하는 그 사람 몫인 거죠. 어쨌든 안전하고 약간 편안하게 빨리 올 수 있는 운전 방법이면 어떤 것이든 사실은 괜찮은 거죠. 수행할 때도 비슷합니다. 그 막 과거나 미래를 버리고 버리, 먼저 버리든 때로는 마음을 현재 두든 그게 효과적으로 여기저기로 떠돌던 마음을 현재 순간에 편안하게 멈출 수 있게 만든다면 어떤 방법이든 그게 좋죠.